2019년 3월 26일 지구에서 약 0.38 AU 거리인 약 5,700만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초속 약 14km의 속도로 지구를 향해 돌진하며 밝기가 점점 밝아지는 지름 약 100에서 300m 크기의 2019 PDC라 불리는 소행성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소행성은 발견된 다음 날 바로 나사의 제트 추진 연구소 JPL의 충돌 모니터링 시스템과 이와 유사한 유럽 우주국 ESA의 클로몬 시스템에 의해 추적되어졌으며 이 천체의 궤도상 2027년 4월 29일 지구에 가장 근접할 것이라 예측되어졌습니다. 발견 초기에는 지구와 충돌 확률이 5만 분의 1 정도로 매우 낮게 예측되었으나 발견 후 몇 주 동안 광범위하게 관찰되며 데이터가 쌓여 발견 후 3주 후에는 충돌 확률이 0.4%, 즉 250분의 1로 증가하였으며 이 천체의 궤도를 관찰하던 천문학자들은 거의 매일 밤 이 소행성을 계속 추적 관찰하였으며 약 한 달 후인 2019년 4월 29일에 나사의 제트 추진 연구소 JPL의 지구 근접 천체 연구센터에서는 이 소행성의 크기를 지름 약 160m, 폭 140m로 추정하였으며 공전주기는 971일 약 2.66년으로 태양에 가장 가까이 가는 지점은 0.89 AU 거리이며 지구 궤도에 거의 0.05 AU 거리보다 근접하게 되며 8년 후인 2027년 4월 29일에 지구와 충돌할 확률을 10% 이상으로 보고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나사는 국제협력기구인 행성방어회의 협의체인 PDC를 구성하여 행성방어 조정실인 PDCO의 주관하에 지구 충돌 궤도에 있는 해당 천체에 대한 상황을 점검하고 효율적 대책을 마련해 대처하는 조치를 취하기로 국제적인 협의를 하게 됩니다. 소행성 2019 PDC는 발견되고 나서 추적 관측과 정확한 계산 끝에 지구 충돌 확률이 최종 100분의 1인 10%로 보고되어졌으며 이 수치는 국제사회가 충돌 위험에 대비해 무언가 조치를 취하기로 약속한 최저 기준의 수치로 그 후 5년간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러시아, 일본, 중국 등 여러 나라가 국제적 공조를 통해 소행성의 궤도를 변경할 수 있는 계획을 세워 6번의 시도를 하였으며 마침내 최근인 2024년 3월 핵무기가 탑재된 세 대의 요격 미사일을 발사하여 2019 PDC에 충돌시켜 궤도를 성공적으로 바꾸게 됩니다. 하지만 소행성에서 폭발한 핵무기로 인해 60m 크기의 파편이 떨어져 나가 이 파편 하나가 지구를 향해 날아들게 되었습니다. 이에 PDC는 다시 한번 세 번에 걸쳐 핵무기를 사용하여 이 소행성 파편이 지구에 도달 전 요격할 계획을 세웠으며 만약의 경우 요격이 실패할 경우 2027년 4월 19일 미국 동부지역 뉴욕 맨해튼에 20메가톤 규모의 충돌이 불가피할 것이라 예측하고 있습니다.
2019 PDC 이후 2년 후인 2021년에도 2021 PDC가 발견되었으나 약 6개월 후 지구와 충돌이라는 짧은 기간으로 인해 PDC의 조치에도 불구하고 동유럽 체코와 슬로바키아 국경 산악 지역에 충돌하여 약 5km 크기의 충돌구를 남길 정도로 엄청난 충격을 주었으나 지리적인 영향과 사전 대피로 대규모 피해는 겨우 피하게 되었습니다. 앞에 설명된 상황은 실제 상황이 아닌 미국 항공우주국인 나사가 인류에게 파멸적 영향을 가져올 수도 있는 소행성의 지구 충돌에 대비하여 지구 방어를 위한 가상 시뮬레이션 훈련인 2019년에 이루어진 행성방어회의인 PDC의 구체적인 시나리오로 나사의 행성방어 조정실의 주관으로 이루어진 지구 근접 천체인 NEO에 대응하는 국제공조 모의훈련이었습니다. 이 행성방어 PDC 회의는 2년마다 5일에 걸쳐 진행되며 매일 가상의 천체에 따른 미션이 주어지고 참가자들은 그 시나리오 상황에 따른 대책을 수립하고 그에 따른 실행 방안을 점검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 인류가 소행성을 본격적으로 주시하기 시작한 건 1990년대 후반으로 그 전에 이미 소행성 충돌이 지구상 공룡 멸종의 원인이라는 것이 밝혀졌으나 소행성과 지구 충돌은 역사 속의 사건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1994년 슈메이커 레비 9 혜성이 목성에 충돌한 사건이 실제 관측되어지고 그 충돌의 힘이 TNT 3천억 톤에 이르며 충돌구는 지구 크기와 비슷한 지름이 12,000km에 달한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미 의회는 그해 나사의 2008년까지 지름이 1km보다 큰 지구 근접 천체의 90%를 찾아서 목록을 작성하라는 미션을 주었는데 현재의 소행성 탐사는 그렇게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구 근접 천체는 지구에 얼마나 가까이까지 근접하는 천체를 말하는 것일까요? 우주를 떠도는 소행성 중 지구 근접 소행성은 소행성의 공전 궤도가 태양에 가장 가까이 근접했을 때 1.3AU 즉 1억 9,500만 킬로미터 거리보다 안쪽 궤도를 도는 소행성을 말하며 지구 궤도에는 4,500만 킬로미터 이내까지도 근접할 수 있는 소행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나사는 1998년부터 근지구 물체인 NEO 관측 프로그램을 통해 미래의 지구와 충돌하여 심각한 피해를 줄 가능성이 있으며 지구 궤도와의 거리가 750만 킬로미터 이내이고 직경 140m 이상인 소행성을 잠재적 위협 소행성 PHA로 분류하여 추적하고 있으며 지구 궤도의 5천만 킬로미터 이내로 접근하는 소행성이나 혜성 등도 국제협력체제를 통해 그 궤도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소행성 발견의 두 거점은 미국 애리조나 주 투손에 있는 스튜어드 천문대의 카탈리나 천체 탐사 망원경과 하와이 할레아칼라 화산 정상에 있는 팬스타스 망원경으로 카탈리나 천체 탐사 망원경은 1995년부터 13,774개의 지구 근접 소행성을 발견하였으며 2010년 이후부터 팬스터스 망원경에 한해 약 1,108개의 지구 근접 소행성을 찾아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행성방어회의 훈련도 근지구 접근 천체인 NEO 대응 국가 전략 및 행동계획에 의해 실행되어졌으며 그 보고서에는 NEO 중 직경 140m 이상이 되는 천체를 지구와 충돌 시 대륙적 영향을 줄 것으로 보고 있지만 크기가 상대적으로 작아 찾아내기가 쉽지 않아 지금까지 찾아낸 지름 140m 이상의 소행성은 약 1만 개로 그 수는 전체의 40%로 현재의 관측 기술로는 2043년도가 되어서도 직경 140m 이상의 MEO 중 절반은 찾지 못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름이 약 700m의 1979XB란 이름의 소행성이 지구 충돌 위험 목록 1위에 올라있으나 1979년 이후부터는 전혀 관측되지 않고 있습니다. 나사에 따르면 잠재적 위험 소행성 PHA에 속하는 소행성은 현재 2297개이며 이 중 1426개는 유럽 우주국 ESA에 의해 우선 감시 대상으로 지정되어 추적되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은 2016년부터 나사의 행성방어 조정실을 두고 100명 이상의 과학자와 엔지니어들이 소속되어 소행성의 잠재적 위협을 식별하고 궤도를 모니터링하여 충돌 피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응하여 나사는 지금까지 모두 6차례에 걸쳐 가상훈련을 실시하였으며 이런 훈련을 통해서 지구 근접 천체의 지구 충돌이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 상황에 대비하여 가장 효과적인 대책을 세워 대처할 수 있는 체제를 구축하는 것을 최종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소행성 충돌에 대한 대응책도 매뉴얼도 준비되지 못한 현실의 세계 각국이 실제로 소행성 충돌이 예상될 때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할 것인지 위험 소행성에 대한 정찰 준비 단계부터 소행성의 궤도 조정 실행과 만약 충돌 시 주민 대피 등을 모두 포함하고 있으며 충돌 후 처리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는 데 필요한 많은 정보를 배우고 있습니다. 2021년 말에는 전 세계 18개국 과학자 100여 명이 행성방어훈련 워킹그룹에 참여해 2029년 지구에 최근접하는 아포피스 소행성을 데이터베이스에서 완전히 제거한 뒤 새롭게 관측, 추적, 궤도 분석, 위험 예측 등 정보 산출 및 공유하는 능력을 시험하였습니다. 최초 관측은 애리조나 카탈리나 관측팀으로 나사 소행성 센터 MPC에 보고하였으며 하와이의 소행성 충돌 조기 경보 시스템 아틀라스와 팬스타스 망원경도 이어서 관측하였으며 이를 바탕으로 나사의 소행성 관측 전담 우주망원경인 네오와이즈가 적외선 카메라를 이용하여 후속 관측하여 그 궤도를 계산하여 첫 관측으로부터 23일이 지나 잠재적 위험 소행성 PHA의 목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참가자들은 평가 논문에서 네오와이즈의 향상된 성능을 통해 아포피스의 재발견과 동시에 크기, 모양, 구성 및 표면 특성에 대한 단서까지 알 수 있어 행성 방어에 이용할 수 있는 정보를 신속하게 수집할 수 있었다고 평가하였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2022년 9월 27일 오전 8시 14분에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는 무게 570kg의 쌍소행성 궤도 변경시험 우주선인 다트를 지구에서 약 1100만 킬로미터 멀리 떨어진 우주 공간의 한 점인 지름 160m의 무게 500만 톤 규모의 소행성에 정확히 충돌시켜 인류 최초로 기획된 지구 방어를 위한 프로그램의 하나로 진행된 우주 실험을 성공시키게 되었습니다. 소행성 궤도 변경시험 우주선인 다트 우주선의 임무는 태양을 771주기로 공전하고 있는 쌍소행성인 디모르포스와 디디모스 중 지름이 160m 크기의 소행성인 디모르포스와 충돌하는 것을 목표로 2021년 11월에 발사되어 약 10개월 동안 이동하여 시속 24,000km, 즉 초속 6.6km의 속도로 정확히 목표로 했던 소행성 디모르포스에 충돌하였으며 실제 충돌 지점과 목표 지점과의 오차는 약 17m에 불과하여 엄청난 정확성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나사의 이 다트 충돌 실험은 다트를 엄청난 속도로 소행성 디모르포스에 충돌시켜 모 소행성인 디디모스를 공전하는 디모르포스의 공전 주기를 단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실제로 충돌 후 디모르포스의 궤도가 변경된 것이 우주망원경에 의해 관측되어졌으며 과학자들은 디모르포스의 공전 주기가 약 10분 정도 단축되었을 것으로 계산하고 있습니다. 나사는 이번 실험으로 지구와 충돌할 위험이 있는 소행성을 사전에 찾아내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 준비된 여러 방법 중 하나로 소행성의 물체를 충돌시켜 그 궤도를 변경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가능성 여부를 실제로 확인했다는 것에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트팀의 시스템 엔지니어인 엘레나 애덤스는 다트 우주선은 목표 소행성 중심에 충돌하였으며 우주선은 최초의 계획에 따라 오차 없이 정확히 임무를 수행하였다고 밝히기도 하였습니다. 다트의 충돌 시험 이후 2024년에 유럽 우주국 ESA는 우주 탐사선 헤라를 발사하여 다트와 충돌한 쌍소행성인 디모르포스와 디디모스의 변화를 조사할 예정이며 2025년부터는 중국도 행성 감시 시스템을 구축하여 근지구 천체를 추적할 예정이며 더불어 다트와 같이 인공 물체를 소행성체에 충돌시키는 충돌 실험을 계획하고 있기도 합니다. 거기에 나사는 지구 근접 소행성 전체를 찾아내기 위해 2026년에 새로운 적외선 우주망원경인 니오서베이어를 발사할 계획으로 2036년까지 140m 이상의 모든 지구 근접 소행성과 혜성을 찾아낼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 우주국은 지구 근접 소행성 발견의 역사는 120년이 넘었지만 지구의 최근 접한 거리는 1898년 가장 처음 발견된 지름 30km인 에로스의 지구에서 약 1200만 킬로미터까지 근접한 거리였으며 이후 행성 킬러라 불리는 크기 1km 이상인 소행성은 95% 이상 이미 발견되어 적어도 앞으로 100년 동안은 우려할 만한 대상은 없을 거라 발표하기도 하였습니다. 긴 시간 시청 감사합니다.